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예, 포스코홀딩스 어, 종목 좀 살펴보고 어, 전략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스코홀딩스 종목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 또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포스코홀딩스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선 어, 포스코홀딩스 기업 내용을 어, 조금 예, 살펴보면은요. 예, 포스코 그룹의 지주회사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예, 삼월 철강 생산 및 판매 사업 등을 좀 분할해서 분할 회, 어, 신설회사 예, 포스코를 좀 설립하고 어, 포스코홀딩스 지주회사 체제로 또 출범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국내 철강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와 세계적인 경쟁력을 좀 보유하고 있는 예, 포스코를 좀 백 퍼센트 자회사로 어, 보유 중인 예, 그런 어, 업체이고요. 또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예, 포스코, 어, 디엑스, 뭐 그 포스코 건설 등을 또 자회사로 좀 두고 있는, 어, 그런 지주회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예, 해당 종목, 어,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예, 보시면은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예, 오십칠조 칠천구백이십팔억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칠십육조, 어, 삼천삼백이십삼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예, 팔십사조 칠천오백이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어, 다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조, 어, 이천구백사십구억 원의 예, 매출을 좀 기록할 것으로 일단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요. 어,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어, 이조 사천삼십억으로 나왔고, 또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구조 이천삼백팔십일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어, 큰 폭으로 영업이익이 개선이 됐는데, 다만 작년에 뭐 그 태풍, 예, 침수 피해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습니다. 사조 팔천오백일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감소를 좀 했고, 올해, 예, 뭐 보시면은 사조 오천사백이십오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할 것으로, 어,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네, 이천이십 년도 네, 일조 칠천팔백팔십이억 원으로 나왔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조 천구백오십구억 원의 예, 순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순이익도 좀 개선이 됐는데, 예, 그 작년에는 삼조 오천육백오억 원으로 순이익이 나오면서 다소 감소를 했고, 예, 올해도 일단은 뭐 실적이 거의 비슷한 수준, 예, 이, 이 정도로 좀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좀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뭐 일 분기 실적 뭐 나쁘지 않게, 예, 나와준, 예, 그런 상황이고, 뭐 이 분기, 뭐 삼, 사 분기, 그러니까 올해까지 일단은 실적은 어느 정도, 어, 정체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 내년, 예, 올해 하반기, 네, 내년, 어, 내년부터 해서, 예, 본격적으로 실적, 예, 어, 성장, 예, 당연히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해당 종목, 어, 부채 비율을 보면은, 예, 엄청 낮습니다. 네, 육십 퍼센트대 수준은 계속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유볼 같은 경우에는, 네, 어, 만 천, 예, 백 퍼센트 이상, 예, 엄청나죠. 네, 그래서 아무튼, 어, 유보금도 좀 많이 쌓아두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어, 엄청나게 투자 메리트가 있는, 예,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수급을 좀 보면은, 예, 어, 매수매도 반복이 됐습니다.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백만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어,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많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구십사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어, 기관, 예, 매수매도 반복이 되면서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칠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기관 수, 어, 세부적으로 좀 보면은 뭐 보험, 뭐 투신 이런 쪽, 예, 투신 지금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지만, 어, 다시 이 들어올 물량이 충분히 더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어, 현재 매도, 어, 우려할 부분은 아니고요. 어, 은행, 네, 순매수 기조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 연기금에서 일단은 최근에 다시 한번 또 달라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수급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될 수밖에 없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기타 법인에서, 어, 매수세, 예, 점진적으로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 내외국인에서도 일단은, 어, 매수매도 반복이 됐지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내외국인도 일단은 순매수가 훨씬 더 많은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뭐 장중 가지깨지만 예, 외국인과 기관의 예, 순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어, 수급 전환을 좀, 어, 어, 그 알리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예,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네, 보시면은, 예, 포스코홀딩스, 예, 본업, 예, turnaround 기대가 되고 있고, 예, 아무튼 이래서, 예, 목표가를 줄상향, 예, 하는, 예, 그런, 어, 리포트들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뭐 전반적으로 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그 대형주, 예, 굴뚝주에서 어, 철강, 예, 굴뚝주에서 이제 소재, 예, 관련, 예, 어, 그런 사업, 예, 전환이 되면서 체질 개선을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대기업이 체질 개선을 해서 미래 성장성이 있는 부분에서 이런 사업이 이 성과를 좀 이뤄간다라고 하면은요, 어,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예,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예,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또 하나 보시면 아무튼 뭐 소재부터 해서 리사이클링까지, 예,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공장도 좀 준공을 해서, 어, 폐배터리 이런 사업도 지금 미리 다 준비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쨌든 이런 부분 지금 포스코, 어, 그룹주들 전반적으로 발빠르게, 예, 사업 재편을 해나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의 뉴스가 좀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예, 포스코홀딩스 이차전지 소재 뭐 이천삼십 년 매출 육십이조를 좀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일단은 나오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수치를, 어, 아마 잡고 갈 겁니다. 어, 시장에 기대치를 어느 정도 낮춰놓고요. 어, 이것도 뭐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예, 기본적으로 봤을 때, 예, 이 낮게 기준을 설정을 해서, 예, 만약에, 예, 그 목표치보다도 월등히, 예, 많은, 예, 수치가 나오면은, 예, 어닝 서프라이즈로 해서, 예, 주가를 또 띄울 때 한결 수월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어쨌든 뭐 적정하게 보다도 조금 낮게 일단은, 예, 추산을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 예, 어쨌든 저쨌든 간에, 예, 중요한 거는, 예, 이런, 예, 대기업, 어, 굴뚝 산업으로만, 어, 진행을 했던 이 포스코 그룹주, 예, 포스코홀딩스 이런 부분이, 어, 이제, 어, 소재, 예, 그 미래, 예, 먹거리 산업인 소재 관련해서 이제 일괄적인 프로세스, 어, 이런 사업 재편을 통해서, 어, 폭발적인, 예, 아무튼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을 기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긍정적인 뉴스 플로우도 계속적으로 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고요. 향후 몇 년간은, 어, 지속적으로, 어, 주가 흐름, 예, 엄청난, 예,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대형주 중에서도 뭐 안정성이 있지, 또 미래 성장성이 있지, 이런 부분이 많지가 않은 부분인데, 예, 포스코 이 그룹을 좀 많이 주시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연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는요, 예, 포스코 굴뚝주, 어, 굴뚝 그런, 어, 산업 하나만으로도 네, 칠십육만 오천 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예, 지금 예, 칠십육만 오천 원 고점을 좀 찍고, 예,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예, 급락을 했고요.
거의 뭐 십오만 원 이하까지도 내려갔던 예, 그런 상황인데, 어, 해당 예, 구간 예, 스타트 지점까지 일단 내려왔던 상황입니다. 이 구간에서 네, 일 차적으로 네, 지지가 아, 나왔고요. 네, 지지가 나오면서 이 보시면은 바닥 구간에서 미친 듯, 미친 듯이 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 이 정도의 증가된 예, 흐름을 보이면요, 어, 시세 예, 폭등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잘 알아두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본적인 굴뚝 산업에서, 어, 일단은 주가가 칠십육만 오천 원까지도 갔었는데, 예, 지금은 예, 미래 성장성이 있는 이런 사업으로 체질 개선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증권사 리포트들은 예, 보수적인 관점으로 해서 뭐 점진적으로 목표가를 좀 올려가는 부분이 있는데, 예, 기본적으로 포스코홀딩스 예, 사업 전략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무조건 예, 어, 분석해 봤을 때는 열 배 이상 예, 사백만 원 도달이 돼야 된다. 아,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요, 네, 사십일만 칠천 원 이 정도에서 구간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또 보시면은 이 자리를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예, 지루한 예, 그 원래 지지가 나왔어야 될 구간에서 이탈이 나왔고요. 이때 저항으로 바뀝니다. 이 구간이. 네, 이 구간을 지금 올해 예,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시세 예, 분명히 열려 있고요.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매일 뭐 상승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어떤 주가든 간에. 예, 상승 이후 또 되돌림, 쉬었다 숨고르기 하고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예, 움직임을 또 가져가는 부분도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어, 뭐 변동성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예, 일 차적인 목표가입니다. 예, 사백만 원. 예, 이거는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어, 빠른 시점 안에 예, 직전 고점 부근인 네, 육십오만, 아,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는 일 차적으로 어, try 하러 예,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역배열 구간이었습니다. 역배열 구간에서 네, 돌파를 했고요. 돌파를 하고 네, 지지 테스트하면서 지금은 예, 계단식 우상향 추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거래량도 상당히 풍부하고, 어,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해당 추세는 예, 계속 이어지면서 예, 우상향 기조를 좀 만들어 갈 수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이 종목은 뭐 이십일선 깨고 또 돌파하고 이십일선이 좀 의미는 없습니다. 예, 긴 추세선을 봤을 때, 예, 뭐 구십일선 뭐 요 정도 수준, 뭐 전후 정도, 어, 이 정도 수준을 가지고서 일단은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직전 고점 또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또 조정 국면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돌파하면은 또다시, 예, 하늘길이 또 열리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어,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부터 해서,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냥, 예, 뭐 오르, 올라가던 또 내리던 간에 계속 주식을 모아가야 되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 예, 계속 빠질 때마다 모아가는, 예, 그런 전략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향후에 한 몇 년 정도, 어, 지나고 난다고 하면은, 예, 이 투자했던 자금이 어마어마한, 예, 그 시드머니로, 어, 좀 바뀌면서, 어, 정말, 예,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 우선은, 예, 다만 그 해당 구간에서, 예, 좀 어떻게 좀 더 많은 수익을 좀 진행을 할지는, 어, 또 추가적인, 예, 세부 전략도 좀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 변동성을 좀 이용해서 수익률 극대화하면서 이 차 매수 자금, 삼 차 매수 자금도 더 많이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예, 일부 장기 물량 투자, 어, 금액을요, 예, 산정을 하고 이 자금은, 예, 무조건, 예, 자금, 어, 쓸어 담는, 예, 그런 상황으로 뭐 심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전 고점 아래, 예, 뭐 사십삼만 육천 원인데 사십삼만 육천 원, 뭐 사십오만 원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아래부터는 계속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나머지 물량으로, 네, 나머지, 예, 물량으로는요, 어, 조금, 예, 추세를 좀 이용을 해서 상승과 하락 추세를 좀 이용을 하면서요, 예, 상승했었을 때는 이 물량 일부 정도 차익 실현했다가 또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온다. 아, 이런 식의 항상 패턴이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의 일단은 그 시나리오를 명확하게 좀 잡고, 어, 장기 물량은 가져가되, 예, 계속적으로 홀딩하되 나머지 일정 부분으로 해서, 어, 매수, 그 다음에 또 시세 폭등이 나오면은 또 단기, 예, 시-, 수익 실현해서 또 현금을 좀 갖고 있다가 또 다시 한번 재차 눌림이 나오고 하면은 또 다시, 예, 매수, 어, 이런 식의 반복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물론 그냥 들고 가도, 어, 수익은 어느 정도 날 수는 있지만, 예, 그냥, 예, 그냥 원 포지션으로 가지고서 진행을 하는 것보다도, 예, 월등히 많은 수익을, 어, 재창출할 수 있다, 예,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예, 포스코홀딩스 네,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 이 장기 전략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매일매일 일단은 어, 당일 예, 시나리오도 어, 수정을 하면서 어, 그 업데이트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자료고요. 어, 지금 혼신의 힘을 다해서 대응 전략 아, 자료집 만들었고요. 어, 이 전략 자료집 안에는요, 예, 장기 예, 투자 아, 진행 방법, 예, 그리고 또 하나 어, 이 물량을 포지션을 어, 비중을 좀 가져가되 예, 나머지 물량으로 해서 예, 포스코홀딩스 뭐 우상향 기조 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물량, 예, 나머지 물량으로 해서 사고 팔고를 하면서 복리 투자를 좀 가져가신다고 하시면은 어, 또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 전략적으로도 세부적으로 예, 안내를 해 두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관련해서 어, 비중, 비중 매매 뭐 이런 쪽으로도 상세하게 예, 적어놓은 예, 정말 진짜 어, 한번 받아보시면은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자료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자료를 좀 받아보시는 부분은 정말 좀 간단합니다. 어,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예, 포스코홀딩스라고 어, 적어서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어, 빠르게 좀 순차적으로 안내 예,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략 자료집 일단 무조건 예, 주주분들이라고 하면은 받아보셔야 되고, 또 매수를 고려하신 분이라면은 예, 무조건 받아서 챙겨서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뭐 이런 분들이 또 계실 겁니다. 아, 나 이런 뭐 자료 읽어보고 이런 거 잘 못해. 예, 주식 초보라서. 어, 그런 것도 다 염두를 해둬서요. 예, 정말 직관적으로 네, 누구나 알아보실 수 있게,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자료를 정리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요. 명확하게 시나리오를 좀 어, 인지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은 예, 분명 예, 좋은 예, 수익, 예, 어마어마한 수익을 또 거둘 수 있는 어, 그런 어, 자료이기 때문에 꼭 받아보셔서 어, 많은 예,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포스코홀딩스는 아무튼 예, 계속해서 어, 추적 관찰을 하면서 어, 당일 뭐 이런 쪽 이야기 드리면서 함께 예, 좋은 수익을 좀 많이 만들어 갈 예정이니까요. 어, 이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어쨌든 어, 잔파동에 예, 일일비 하지 마시고 포스코홀딩스는 예, 기존 예, 보유하는 예, 그 비중 장기 물량은 무조건 가져가시되 나머지 단기 물량으로 해서 이 장기 이 투자할 자금들을 더 모아서 계속 복리로 어, 이어가신다고 하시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어, 그 수익금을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예, 몇 안 되는 종목이니까요. 꼭 참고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